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밀크초코를 해볼 건데요. 오늘 제가 좀 사고 그럴 건데요. 오늘 제가 이어폰을 끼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 소리가 잘 들릴 겁니다. 뭐죠? 같은데, 네, 여러분들 렉이 걸려서 다시 나갔다 들어왔고요. 네, 밀크초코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서버를 고를 수 있어요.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님이랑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혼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워낙 제 게임에서 이게 처음으로 하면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듣게 하는 겁니다. 칠해줄게요. 정규군. 지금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죽이는 게임인데 워낙 재밌어요. 재미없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지금 요게 달팽 재미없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워낙 재밌으니까 제가 영상을 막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요게 달팽이를 4명 죽이면 우리 팀이 승하는 거예요. 저 달팽이 가고 있죠. 저쪽에 흰색 팀이 이제 달팽이를 노릴 거예요. 정말 안 좋은. 내가 총을 보내겠습니다. 저도 이분에게 치료 였습니다. 저도 치료를 이제 못하는 거여서. 아! 네, 저도 킬됐네요. 저격수한테 킬을 줬는데 저격수가 또 죽으니까 <clears throat> 제가 가만히 있는 거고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설명 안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체 달팽이를 노리고 있을 거니까. 이렇게 일단 최대한 숨어야 돼요. 아! 김점순 한테 죽었네요. 그래서 점순이에게 죽었네요. 제가 일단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얘한테 좋은 총을 사보도록 합니다. 아, 근데 아직 총을 못 사요. 제가 그때 돈을 엄청 많이 써버렸거든요. 스킨 사는데 돈을 엄청 많이 써버렸어요. 제가 사고 싶은 스킨은 있는데요. 제가 그때 1090, 190이 있었어요. 제한테 돈이 50만 더 모으면 됐었는데, 아, 근데 못 참고 스킨을 써버렸네. 아, 이거는 똥 싸는 건가, 저거. 일단은 신출을 한번 해볼까요? 발키리님이 있을까? 아, 못하네요. 발키리님이 아직 안 들어왔나봐요. 아프다. 자, 이 맵은 안 하고, 이 배틀그라운드 같은 건데, 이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라고 설명해 드리자면, 총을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하게 총을 일단은 먹고 상대방을 드르르 공격하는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때 동안 몸풀기? 그래도 되는 거예요. 저쪽에 축구하면서 되고요. 아, 렉이 걸리네. 3분 후에 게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아, 저도 공을 한번 쳐봐야 되겠죠. 근데 공이 없으면 다 가운데에서 다시 공이 시작됩니다. 아, 또 없어졌죠. 그럼 가운데에서 공이 다시 오겠죠. 아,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서 공은 못 칠 것 같네요. 공만 그냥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자, 이제 이쪽에서 <clears throat> 있는데, 제일 좋은 구역, 발키리님이랑 했던 구역이 이쪽이에요.
자, 착지했죠. 무비. 아, 저기 응급조 상자가 있는데 렉이 지금 너무 심하게. 이렇게 또 이거를 고, 이거 구역이 뜨거워져요. 그래서 저는 이쪽 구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게 총이 있네요. 총이 여기 있어요. 먹었나? 먹었다. 누가 나를 공격했을지. 나와봐라. 녀석아. 저쪽에 있는데 저격총인가? 이거 안 죽어요. 죽었나, 이? 여러분들, 워낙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래서 채우는 건가요? 아, 여러분들 쟤 죽었나봐요. 쟤 죽었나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진행하는 게임인데요. 오늘은 그냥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게 비싸다. 요거를 제가 갖고 싶었어요. 어쨌든 스킨을 많이 샀으니까 만족감이 많이 올랐네요. 네. 그냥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굴 공개를 했었잖아요. 얼굴 공개 영상에 라면 끓여먹기 했었는데, 라면 끓여먹기를 했었는데, 제가 영상을 못 올렸을 수도 있고 올렸을 수도 있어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갖고. 자, 오늘 제 목소리가 이 렉이 너무 많이 올려서 이게 오늘따라 렉이 너무, 발키리님이나 영상 안 찍고 그냥 재미로 할 때는 렉이 안 걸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걸리네요. 와. 공격 못하고. 아, 우유. 아, 마스터팽. 아, 마스터팽이 지금 좋은 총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전 짧게 해서 터팽님이라고 할게요. 뭐? 왜 내가 했더니 잘 안 되는 거지? 여러분들, 제가 지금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까부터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나갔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만이 아니라. 갑자기 노래가 나오네요. 아, 이게 아이폰이 노래 나올 수 있고 전화도 할 수 있는 아이폰 좋은, 이, 아, 이, 기, 그, 그게 나왔네요. 이게 새 거여서 제가 한번 써보는 건데 엄청 좋아요. 제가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약속해요입니다. 그냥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 그런데 이거를 듣고 싶으면 멜론의 아이디어를 해서 이게 약속해요라고 치면 이 노래가 나옵니다. 같이, 같이 방어, 같이.
뭐야? 아, 아, 107호, 오케이. 아, 뭐야? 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최근에 액괴 방송을, 아, 액괴를, 아, 그 슬라임 방송을 찍었어요. 찍었는데 제가 이제, 뭐지? 못 올렸어요. 예. 제가 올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리고 편집은 그냥, 삑 이런 거 소리 안 나고, 그냥 이렇게 한동하게 편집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인내심이 약해져서, 인내심이 약해진 게 아니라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리고 그리고 귀찮아서 못 올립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힘내세요, 여러분들. 안녕!